한화 이글스의 정우람 선수는 좌완 투수이자 플레잉 코치로 한화 이글스 투수진에 많은 도움을 주었던 인물로 볼 수 있는데요. 올 시즌을 마지막으로 결국 한화를 떠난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정우람 선수는 한화 이글스에서 활약하는 좌완 투수이자 플레잉 코치로 이천이십삼 시즌까지 총 천사 경기에 등판해 아시아 단일 리그에서 투수 최다 출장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좌완 불펜 투수로 활동하면서 홀드왕과 세이브왕이라는 타이틀을 동시에 획득한 KBO 리그 세 번째 선수가 되었는데요. 또한 KBO 리그에서는 역대 두 번째로 십이 년 연속 오십 경기 이상 출장하는 기록을 세우며 꾸준히 활약하고 있습니다. 혹사 논란이 있었지만 연속 경기 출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고무팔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될 정도로 뛰어난 체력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그의 체력과 지속적인 경기 출장 능력은 매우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정우람은 이천사 년 이 차 이 라운드에서 전체 십일 순위로 당시 SK와이번스, 현재 에스에스지 랜더스에 지명되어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육 시즌을 앞두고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얻어 한화 이글스로 이적했는데요. 그는 이천십삼에서 이천십사 시즌 동안 군복무를 마친 후 지난해까지 총 십팔 시즌 동안 일 군 무대에서 활약하며 평균 자책점 삼 점 일팔을 기록하고 육십사 승 사십칠 패, 백사십오 홀드, 백구십칠 세이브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남겼습니다. 그의 꾸준한 성적과 경기 출전 능력은 그를 한국 프로야구의 주요 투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는데요. 정우람의 패스트볼은 유희관보다는 빠르지만 평균 백삼십팔 킬로미터로 KBO 리그 평균 구속인 백사십삼 킬로미터보다는 상대적으로 느린 편입니다. 하지만 그는 리그 최고 수준의 정교한 투구 컨트롤을 바탕으로 스트라이크 존의 좌우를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겉보기에는 기교파 투수처럼 보일 수 있지만 뛰어난 회전을 자랑하는 패스트볼을 약 육십 퍼센트의 비율로 던지며 리그 최고 수준의 체인지업을 활용하여 높은 탈삼진 비율을 기록하는 전형적인 스트라이크 아웃 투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그가 투수로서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정우람의 패스트볼은 평균 구속이 빠르지 않지만 일반적인 통념과 달리 타자들을 자주 헛스윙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그의 공이 높은 회전수로 수직 움직임이 뛰어나기 때문에 발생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포심 패스트볼이 가라앉는 것과 달리 그의 공은 상대적으로 덜 가라앉아 보여 터무니없이 높아 보이는 공에 타자들이 스윙을 하게 됩니다.
정우람이 상대적으로 느린 구속의 패스트볼을 던져도 파워 피칭이 가능한 이유도 여기에 있는데요. 또한 그의 패스트볼이 느린 것은 오히려 타자들이 공을 만만하게 보고 공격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정우람 선수는 속임수 능력이 뛰어난 투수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안경현에 따르면 그의 공은 보기에는 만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타자들이 쉽게 맞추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안치홍은 정우람의 피칭 동작이 kicking 이후 팔로우스루가 매우 빨라 타자들이 타이밍을 잡기 어렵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비교적 심플한 투구 폼에도 불구하고 그가 글러브로 공을 숨기는 동작이 미묘하게 타이밍을 불규칙하게 만들어 타자들이 공을 치기 위한 타이밍을 잡기 어렵게 만든다는 의견이 많기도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타자들이 그의 공을 예측하고 대응하기 어렵게 만들었는데요. 정우람의 통산 피안타율은 이 할 일 푼 삼 리이며 타구가 안타로 이어지는 비율은 이 할 칠 푼 사 리로 이는 일반적으로 구위가 상당히 우수하지 않으면 달성하기 어려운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통산 이닝당 탈삼진수는 팔 점 육삼 개, 통산 이닝당 허용 홈런수는 영 점 육오 개인데요. 그의 커리어 동안 절반 가까이 홈런이 자주 나오는 문학구장에서 활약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는 매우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들은 정우람의 패스트볼이 전광판에 표시되는 구속 수치보다 실제 구위가 훨씬 뛰어남을 시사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의 구속보다는 높은 회전수와 우수한 투구 제어 능력이 타자들을 교란시키는 주요 요소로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정우람의 서클 체인지업은 우타자 바깥쪽으로 깊게 휘며 떨어지는 궤적을 그려 그의 패스트볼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데요. 그는 투수 대 타자의 심리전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며 특히 그의 패스트볼과 체인지업의 투구 동작이 구별되지 않아 상대 타자를 혼란에 빠뜨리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의 탁월한 커맨드 능력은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자주 언급되며 국내에서 가장 제구력이 뛰어난 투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컨디션이 좋은 날에 정우람은 우타자 기준 바깥쪽 낮은 보더라인을 포심 패스트볼과 체인지업으로 매우 정밀하게 조정하며 마치 공을 가지고 노는 듯한 인상적인 투구를 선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능력은 그를 상대하는 타자들을 매우 어렵게 만드는데요. 정우람은 이번 시즌을 선수이자 코치로 활동하는 플레잉 코치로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한화 이글스는 정우람의 성실성, 일관된 성과, 팀 내에서의 좋은 평판, 후배들과의 우수한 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그가 지도자로서 자질이 충분하다고 판단하였는데요. 그래서 선수 자격을 유지하면서도 동시에 후배들의 육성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러한 역할을 부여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정우람이 선수로서의 역할과 지도자로서의 잠재력을 팀이 인정하고 그 능력을 활용하려는 전략적 선택으로 보였는데요. 하지만 삼십구 세 정우람은 많은 이닝을 소화한 경험을 가지고 있지만 이번 시즌에는 이 군과 일 군 어느 곳에서도 실제 경기에 등판하지 않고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선수로서 마운드에 서지 않고 잔류군 투수코치로서 후배들의 지도에 집중하였으며 이를 계기로 선수 생활에서 은퇴를 결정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한화 이글스의 투수로서 이십일 년간의 빛나는 커리어를 갖고 있던 정우람이 선수 생활을 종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화 이글스 구단은 십오 일 정우람의 선수로서의 은퇴 소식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며 시즌 동안 남은 홈게임 중 하나에서 그의 은퇴식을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정우람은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며 작심 발언을 하였습니다. 여러 해 동안 마운드에서 활약할 수 있었던 것은 한화 이글스 구단을 비롯한 많은 분들의 도움과 사랑 덕분이었습니다. 저를 지지하고 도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정우람 선수가 한화를 떠나지만 앞으로도 야구인으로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